어, 하객들이 너무 적네. 헤, 걱정 마세요. 조금 있으면 가득 찰 테니까요. 아, 뭔가 찜찜하네. 설마 신부도 복제인간은 아니겠지? 어이구, 큰일 났습니다. 경찰에 잡혀갔던 블랙라이방 사장이 풀려났어요. 아니, 왜요? 그쪽이 우리 기술을 훔쳤다는 증거가 없대요.
도깨비 방망이 주문은 우리가 먼저 개발한 거야.
개발부 도깨비들을 증인으로 내보내면 되잖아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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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도깨비들은 너무 내성적이라 밖으로 나갈 수 없대요. 그리고 우리 회사 이름이 쉿 비밀인데 어떻게 회사 비밀을 공개하겠어요? 어, 이거 곤란한데. 비밀을 지키려면 비밀을 공개해야 하고, 비밀을 공개하면 비밀이 사라지고.
걱정 마세요. 이런 경우를 위해 특허정보원에서 영업비밀 원본 증명 서비스를 제공한답니다.
영업비밀 원본 증명 서비스요?
영업비밀 원본 증명 서비스는 영업비밀의 존재 시점 및 원본 여부를 증명받을 수 있는 서비스랍니다.
원본 증명 서비스가 왜 필요하죠?
영업비밀은 다른 산업재산권과 달리 별도의 등록, 공시 제도가 없기 때문에 영업비밀의 존재 여부와 보유 시점에 관한 입증이 매우 어렵고, 전자문서는 특성상 내용 및 시간정보 위변조가 쉽기 때문에 전자문서의 원본 존재와 보유 시점을 공신력 있게 입증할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하기 때문이지요. 특허정보원의 원본 증명 서비스는 개인이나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영업비밀의 실체 자료를 제공할 필요 없이 전자문서로부터 추출된 전자지문만 특허정보원에 제공해 공인인증기관의 시간정보와 전자지문을 이용하여 영업비밀의 보유 시점 및 원본의 위변조를 완벽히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본 제출 없이 암호화된 전자지문만을 제공하기 때문에 서비스 이용 중 발생할 수 있는 비밀의 유출을 근본적으로 차단할 수 있고, 다양한 형태의 전자파일을 지원하고 인터넷만 연결되면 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이용이 가능합니다.
진작 원본 증명 서비스를 이용하지 그랬어요. 음, 이런 일이 생길 줄 알았나요?
걱정 마세요. 쉿비밀 주식회사에서 개발한 타임머신을 이용하면 되지요.
에? 이건 그냥 치즈케이크잖아요.
보통 치즈케이크처럼 보이지만 돌아가고 싶은 날짜만큼 초를 꽂고 입김을 불면 이렇게 과거로 이동하게 되지요. 자, 그럼 원본 증명 서비스를 신청해 볼까요?
한국특허정보원의 영업비밀 원본 증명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가장 먼저 홈페이지에 접속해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고 회원 가입을 한 후 공인인증서를 등록해야 합니다.
인터넷 뱅킹 이용하는 것하고 비슷하네요.
원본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회원 가입 및 인증서 등록을 하시고 인증서로 로그인을 합니다. 다음은 원본 증명 서비스를 이용할 원본 파일을 등록하고 서비스 이용 요금을 결제합니다. 영업비밀 원본 증명센터는 이용자가 원본 등록한 전자문서의 내용에 대해 영업비밀 여부를 판단하지 않으며 원본에 등록한 전자문서의 보관, 유지, 관리 책임은 이용자에게 있다는 점을 꼭 주의하세요.
영업 비밀을 외부에 제공하지 않는 대신 이용자가 원본을 잘 보관해야 하는군요.
서비스를 신청했으니 다시 미래로 돌아갑니다.
어이구, 큰일 났습니다. 경찰에 잡혀갔던 블랙라이방 사장이 풀려났어요. 그쪽이 우리 기술을 훔쳤다는 증거가 없대요.
도깨비 방망이 주문은 우리가 먼저 개발한 거야.
걱정 마세요. 영업비밀 원본에 대한 분쟁이 발생한 경우에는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보관 중인 원본을 검증 요청하면 간단하게 원본 증명을 받을 수 있답니다.
다신 땀 흘려 개발한 영업 비밀을 훔치지 마라.
두고 보자, 나 원본.
오, 수고했네. 이제 내가 약속을 지킬 차례군. 오, 회장님 진짜 큰일 났어요. 우리 회사 top secret이 유출됐습니다. 뭐야, 이젠 어떡해? 난 몰라. 와! 그런데 팀장님, 대체 우리 회사 top secret이 뭐예요? 음, 알고 싶어요? 아, 그건 바로 회장님 키높이 구두랍니다. 노, 노, 농담이죠?